자! 응? 우와, 여기가 소환왕 쟁패전 경기장이야? 엄청 시끌벅적하네.
야, 페이몬이랑 여행자잖아. 오랜만이네. 일부러 나랑 티미의 결승전을 보러 와준 거야?
케이아가 결승에 올라간 거였어? 으, 기사단 일은 안 바빠? 맨날 농땡이 치는 것 같단 말이지.
이런 이런 무슨 그런 심한 말씀을. 이래봬도 일은 다 끝내고 온 거라고. 술과 카드 게임은 일과 후 릴렉스하기 가장 좋은 수단이잖아? 아, 물론 디오나에겐 비밀이야.
카드 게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케이아, 대회 도중에 수상한 사람 못 봤어? 그러니까 남의 카드를 훔치는 그런 사람.
카드를 훔쳐? 못 봤는데? 적어도 내가 시합하는 중엔 없었어. 근데 갑자기 그건 왜?
아, 그게 아까 이 폰타인에서 온 기자를 만났는데, 에? 샤를로트는? 그새 어디 간 거지? 이럴 수가! 혼자 맛있는 걸 찾으러 가다니!
폰타인 기자라. 아, 스팀버드사의 그 사람 말이구나. 기사단 방문객 명단에서 봤어.
맞아, 바로 걔야! 경기장에 나타난 카드 괴도를 목격했다고 해서 같이 조사 중이었거든.
카드 괴도라. 하, 재밌겠는데? 하지만 페이몬, 그 괴도의 목표가 카드인 거 확실해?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관객 여러분, 곧 결승전이 시작됩니다. 선수 여러분은 자리로 와주세요.
타이밍이 안 좋네. 이따 다시 얘기하자. 응, 고마워.
힘내, 케이아! 그럼 이따 봐. 넌 누가 이길 것 같아? 음, 티미가 대단하긴 하지. 이번 대회의 우승자는 기사에 실리겠지? 아니, 잠깐! 기사 내는 건 샤를로트 일이잖아! 왜, 샤를로트 얘 몬드의 먹거리에 사로잡힌 거 아니야? 아무래도 찾으러 가야겠어.
샤를로트, 여기서 뭐해? 아까는 왜 말도 없이 가버렸어?
아, 서로 잘 아는 사이인 것 같길래 방해하지 않으려고 빠져줬지.
케이아는 이번 결승전의 선수 중 하나인데 넌 대회 보도를 맡은 기자니까 인터뷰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런 기사는 눈 감고도 싸네. 그보다 저 둘을 좀 봐봐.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행동이 수상해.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는 게 떳떳하지 못한 일을 벌이려는 것 같다니까.
뭐? 진짜 카드 궤도가 있는 거야?
쉿, 목소리 낮춰. 괜히 놀라게 하면 안 돼. 결정적인 증거를 잡은 순간 내 카메라로... 어, 잠깐! 왜 한 명만 남았어?
벌써 멀리 갔어!
어, 쫓아가자!
우와, 샤를로트는 능숙하네. 전에도 이런 거 많이 해본 거지?
에이, 뭐... 몬드성 옆문으로 갔어. 들키지 않게 조용히 가자. 자!
성 밖으로 나갔어! 대체 언제까지 따라가야 해? 으, 이러다가 케이아랑 티미의 대결을 놓치겠어.
응? 후회도 늦었어. 하! 멈춘 것 같네. 여기서 잠깐 지켜보자.
왜 이렇게 멀리 나온 거지? 뭘 숨기려는 걸까? 바닥에 무릎 꿇고 머리를 감싸고 있어. 아, 아니야! 보물사냥단이다! 보물사냥단이 나타난 거야! 빨리 가서 도와주자!
도와줘! 살려주세요!
몬드성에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어떻게 보물 사냥단이 있는 거지?
바꿔야겠어.
괜찮아?
야, 정말 고마워. 아니, 난 여기까지구나 싶었거든.
방금 그 보물 사냥단 놈들을 알아? 그쪽을 노리고 온 것 같던데.
알 리가 없잖아. 난 그냥 그 뭐냐 그 그 사, 사, 어 산책 나왔다가 얼떨결에 붙잡힌 거라고.
흠, 그러면 경기장에서 수상한 거래를 했기 때문에 녀석들이 그쪽을 노리는 것도 아니겠네.
거래라니? 뭐, 뭐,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이런 곤란하게 됐네. 난 기자야. 취재를 하던 도중 그쪽이 다른 사람이랑 거래하던 장면을 실수로 찍었지. 인터뷰만 잠깐 하려고 했는데 그쪽은 보물 사냥단의 습격을 받은 데다 거래를 안 했다고 발뺌까지 하네. 흠, 아무래도 이 증거는 기사단에 넘기는 게 좋겠지?
그건 안 돼. 아, 말할게. 인정해. 어, 하지만 수상한 거래는 아니야.
샤를로트 녀석 거짓말이 술술 나오네. 분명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아, 아까 경기장에 있을 때 누군가가 내 카드 뒷면을 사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가격을 물어봤더니 깜짝 놀랄 숫자를 얘기하더라고.
그래? 어떤 카드 뒷면인데?
그건 잡화점에서 아무거나 산 카드 뒷면이었어. 보물 상자가 그려져 있었는데 싸길래 샀지. 그런데 무려 세 배 값을 부르더라? 그것도 현금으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서 사람이 뜸한 곳에서 확인해보려 했는데 보물 사냥단이 나타날 줄이야.
왜 그 카드 뒷면을 모으는 건진 물어봤어?
아니, 요즘 일곱 성인의 소환이 유행이잖아. 다들 공을 들여 카드를 꾸미니까 딱히 이상하게 생각 안 했지. 아, 근데 카드 뒷면을 사고서는 안심한 듯이 이렇게 말하더라. 몰드건 다 모았으니 이제 리월로 가야지라고.
진짜야? 막 아무 말이나 지어낸 건 아니겠지?
진짜라니까. 카드 뒷면을 받을 때 안도하는 진심이 느껴졌다고. 아, 근데 그 카드 뒷면이 그 그렇게 귀한 걸까?
그건 모르겠고 당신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방금 있었던 일은 기사단에 보고하는 게 좋겠어. 부당한 거래도 아니었잖아. 안 그래?
맞아, 일리 있는걸. 어, 바로 기사단에 가봐야겠어.
저 말대로라면 그냥 희귀한 카드 뒷면을 모으는 사람인 것 같은데? 샤를로트가 찾는 사람 맞아?
여전히 이상하단 말이지. 진짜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잡화점에서 산 카드 뒷면 따위를 비싼 값에 사 모으는 사람이 있다고? 내 직감이 말하고 있어. 이 카드 뒷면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고. <laughs> 난다나 단독 기사의 냄새가.
아! 알베도 같은 일러스트레이터 말이지? 안목 있는 사람만 그 카드 뒷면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거!
뭐가 어찌됐든 이 단서를 따라가는 게 맞을 거야. 얼굴은 정확히 못 봤지만 체형이나 행동거지가 지난번에 본 카드 괴도와 매우 흡사해. 같은 사람일 거야. 이번엔 결승전 때문에 보는 눈이 많아서 안전한 방식을 택한 거겠지.
그러면 다음 목적지는 리월인가? 잘됐다. 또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겠어. 그 전에 케이아한테 인사는 하고 갈까? 누가 이겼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 나도 같이 갈게.
연기 신속. 어?
이번 소환왕 쟁패전 몬드 구역의 우승자는 티미 선수입니다.
우와, 굉장해! 티미가 이겼어!
아, 져버렸네. 상대가 너무 강했어. 정말 조금도 방심할 수 없다니까. <laughs> 위로해줄 필요 없어. 그나저나 이분이 아까 너희가 말한 폰타인 기자 샤를로트시지? 몬드에 온 걸 환영합니다. 전 페보니우스 기사단 기병대장 케이아이입니다. 몬드 여행은 즐거우신가요?
몬드가 시와 자유의 도시란 건 익히 알고 있었지만 분위기가 정말 소문 그대로네요. 기분 좋은 향기가 가득해요.
<laughs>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네요. 참, 아까 보니 급하게 옆문으로 나가던데 무슨 일 있었어? 어찌나 신경 쓰이던지 시합 내내 그 생각만 나더라니까.
그런 일이 있었군.
케이아는 어떻게 생각해? 카드 궤도의 목적은 역시 카드 뒷면이겠지? 이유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그러게. 나도 리월까지 동행하고 싶은데 아직 기사단 일이 남아서. 게다가 몬드성 주변의 경계를 강화하는 게 급선무야. 요즘 보물 사냥단이 기승이거든.
히히, 걱정 마. 새로운 소식 있으면 알려줄게. 샤를로트의 감이 맞다면 스킨버드에서 단독 기사로 볼 수 있을지도 모르고.
그래, 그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단 쉬고 내일 리월로 출발하자. 마침 오늘 일어난 일을 기록할 시간도 필요하고.
아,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이 포스터에 있는 두 사람 일곱 성인의 소환의 제작자지? 엄청 어려 보인다.
어, 근데 두 사람에 관한 정보는 적어. 명예에 관심이 없는 건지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건지 어째 만났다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
포스터는 화가가 상상해서 그린 걸 거야. 중요한 건 특징이지 세부 묘사가 아니니까.
엄청 겸손한 학자들인가 보네. 나라면 경기장에 가서 사인도 팔고 이것저것 공짜로 얻어먹을 텐데.
<laughs> 동감이야. 거기에 사람들과 게임도 하면 더 재미있겠지.
오기 전에 그 두 사람의 단독 인터뷰를 따려고 자료들을 봤는데 그 어떤 자료에도 거주지나 일곱 성인의 소환 이벤트에 참여한 기록이 없더라. 마치 게임을 제작한 후에 한 번도 하지 않은 것처럼.
하기 싫다거나 할 수 없는 이유가 있겠지.
이번 소환왕 쟁패전엔 참가했으려나?
운에 달렸죠. 그리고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봤을 때 여행자는 운이 좋은 편이에요.
그래요? 그럼 안심이네요. 어쨌든 지금은 궤도를 잡는 게 더 중요해. 스네즈나야에 이런 말이 있대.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를 쫓으면 둘 다 놓친다.
하지만 나와 여행자가 따로따로 쫓으면 가능하지. 근데 말하다 보니 배고파졌어. 나중 일은 나중에 걱정하고 우리 일단 뭐 좀 먹자. <laughs>
<laughs> 그것도 삶을 대하는 좋은 자세지. 근처 노점을 둘러보는 걸 추천할게. 대회 때문에 사람이 몰렸거든. 경기장에 재미있는 게 잔뜩 생겨났지.
우와, 신난다. 고마워, 케이야.